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어저께서부터 비가 온다 그러더니 비도 안 오고요. 그러더니만 갑자기 흐리더니 비가 왔어요. 왔는데 조금 더 와야 되는데 비가 오다가 말았어요. <laughs> 그래서 아이들 급하게 막 그냥 비 맞추느라고 비 맞추려고 그냥 막 내놨더니만 아이들이 비를 많이 못 맞았어요. 흙만 젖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비 보약 좀 맞추려고 애를 썼더니만 그게 안 되네요. 그래서 오늘 키핑장에서 제가 아이들 몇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저렇게 놨죠. 저기 놨는데 저기는 위에 집 시래기 여기 위거든요. 근데 위에 집 시래기 놓는 자리가 있어가지고 이 안에다 들여놓은 아이들은 또 비를 안 맞아요. 비바람이 치면은 들이치면은 비를 맞는데, 그래서 제가 아까 이 안에 있는 아이들은 다 물을 줬답니다. 네, 그리고 이 걸이대에다가도 이제 아이들을 좀 몇 개 놨어요. 네, 몇 개 놔가지고 이제 비가 온다고 좋아가지고 비보약 좀 맞추려고 했더니 비가 조금만 더 왔으면 한 5분 10분 정도만 더 왔으면 좋았을 텐데 비가 이렇게 안 도와주네요. 근데 성남에는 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물 폭탄을 맞았다고 하는데, 네, 여기는 비가 이렇게 안 와요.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물을 안 먹어도 그래서 쪼글쪼글해서 키핑장에서 데려다가 아이들 비 보약 좀 맞추고, 네, 하느라고 하려고 했더니 비가 와서 좋다 그랬더니 비가 또 금방 그치네요. 이렇게. 한 10분 정도만 더 왔으면 진짜 좋았을 건데. 여기 청옥이에요. 청옥인데 키핑장에서 이렇게 예뻐지고, 예, 이렇게 아가들이 예뻐지고 이런 거를 제가 거기는 제가 밤에 가기는 좀 그래요. 조금 거리가. 그래서 이제 집에다 갖다 놓고 비보약을 좀 맞춘다고 데리고 와서 이제 걸이대에다 놨거든요. 걸이대에다 놓으면은 통풍이 잘 되고 물을 저녁에 줘도 바람이 부니까 어제 같은 저녁 날씨에는 진짜 좋더라고요. 서늘한 게. 그래서 이렇게 러블리 로즈도 진다육님이 주신 거 여기다가 화분이 키핑장에 다 있어가지고 제가 빨간 포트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얘도 이제 비 보약 좀 맞춘다고 내놨고 이렇게 내놨는데, 아이들이 비가 오다가 말았네요.
한 5분 10분 정도만 더 왔으면은 아이들 진짜 비보약 맞는 건데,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본답니다. 그래서 저기 오늘 날씨가 되게 더웠어요. 더웠는데 저렇게 아이들을 가져오느라고 땀을 뻘뻘 흘리고 가져왔는데 갑자기 날씨가 흐려지더니만 이렇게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좋다. 아이들 비 보약 좀 맞춰야 되겠다 했더니 이런 아이들은 위에만 비를 맞고 밑에는 물이 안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을, 아유, 정리하도 그래요. 얘도 여기서 자구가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이뻐졌어요. 이렇게 이뻐지고, 요거 방울복랑, 일반 방울복랑인데요. 제가 1,000원 주고 샀거든요. 1,000원 주고 샀는데 이렇게 자구를 돌리면은 이렇게 자구를 내주고 있어요. 옆에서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꽃대가 나와서 꽃대를 제가 잘랐거든요. 잘랐는데 말르지도 않은 상태에서 비를 맞췄나 또. 아, 네. 저기 보면은 철화들, 네, 철화들도 있고, 제가 집에서 이제 키우려고 몇 아이를 오늘 우리 아저씨하고 이제 열심히 날라가지고 이렇게 아이들을, 예, 데리고 왔답니다. 데리고 왔는데 비가 조금만 더 왔으면 좋으련만. 그리고 수련 이 아이도 지금 많이 라인에서 물이 빠졌더라도 가해 라인이 많이 물이 들었죠. 예, 많이 물이 들었답니다. 휴밀리스는 뭐 얘는 뭐 자구를 많이 다는 애들이니까. 예. 그리고 이거 수빈 이 아이도, 예, 물을 잘 먹고. 근데 요 이제 밑에 있는 아이들, 얘네들이 이제 이 거리대 때문에, 아, 지저분한 거 다 보여주네. <laughs> 거리대 때문에 이게 지금 비가 여기는 비를 못 맞아요. 그래서 온 김에 그냥 수도로 제가 샤워기로 물을 다 뿌려줬어요. 샤워기로 물을 다 뿌려줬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물을 다 먹었네요. 근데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은 물을 못 먹었죠. 아, 저기 여기 선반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동형종이고 이런 아이들이니까, 예, 물을 제가 안 줬답니다. 근데 한 번은 줘야 되는데, 아, 한 번은 주고 싶은데, 예, 그래서 이렇게 비가 온다 그래서 반가워서 한번 이렇게 찍어보는데 비가 오다가 마네요. 지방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난리라는데 애들 막 그냥 그렇다는데 여기는 비가 안 와서 또 난리예요. 중부지방은 오는 데만 오나 봐요. 예, 오는 데만 오고 여기가 이제 천호동하고 가까운데도 천호동은 비가 많이 왔다는데 여기는 한 방울도 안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게 구름이 비구름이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폭탄을 쏟나 봐요. 여기 라울 금도 금이 적절하게 들어왔죠. 적절하게 들어와서 라울 금이 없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기는 햇볕이 그렇게 한여름 빼고는 반그늘만 줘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놨답니다. 자리를. 얘도 이름표가 어디로 도망가고 없어. 근데 얘가 목대가 이렇게 됐어요. 싹 나오는 것처럼 얘도 지금 이게 싹이 엄청 날 거예요. 얘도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수중 뿌리가 났죠. 예, 이렇게 공기 뿌리가 나서 얘도 지금 이 안에가 뿌리가 꽉 찼을 것 같아요. 얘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근데 그전에는 처음에는 제가 조그만 거 사다가 이제 나중에는 큰 게 좋더라고요. 그래 큰 걸 지금 사다 보니까 놀 자리가 옥상이나 뭐 하우스가 있으면 괜찮은데 이게 집에 있을 때는 놀 자리가 없으면 그렇게 큰 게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만 거를 크게 키우고 예쁘게 가꾸는 게 그게 다육맘들의 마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1,000원짜리 사다가 이렇게 키우면 이렇게 목대도 나오고, 예, 이렇게 목대 짱짱한 거 보세요. 이렇게 목대도 금방 이렇게 커지고 아이들 이뻐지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가 오는 거리대를 한번 찍어봤는데 비가 조금만 더 와줬으면 좋겠는데 도와주질 않네요. 목마른 거는 좀 가셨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